제 옷 빛깔이 참 자연스럽고 곱죠? 이 제주 전통 감물을 들인 갈옷인데요. 예전엔 노동복이나 일상복으로 주로 입었지만 요새는 천연 소재로 이 건강을 챙기는 분들에게, 멋을 아는 분들에게 찾아서 입고 있죠. 이 3대를 이어 제주 전통인 감물 염색을 하고 이 갈옷을 만드는 분들을 만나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제주감의 특별한 변신! 먹기엔 너무 작고 떫지만 오랫동안 제주인들이 사랑해온 제주 토종 풋감. 그리고 제주인들의 지혜와 멋으로 물드는 천연 감물염색, 이 오로지 토종 풋감과 제주의 햇살과 바람으로 완성한 제주의 빛깔입니다. 산방산과 용머리 해안, 화산섬 제주의 대표적인 비경이죠. 이 서귀포시 안덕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오다 보니 경치가 너무 좋아요. 지금 우와, 용머리 해안에다가 뭐 저기 형대섬에다 바다에 산방산까지 너무 좋은 곳에서 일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여기 용머리 해안 등허리예요. 여기가 등심이에요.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게 바로
예, 감물 들인 원단이거든요.
아.
감물로만 염색한 원단. 가루 말고, 예, 갈옷이.
그럼 이렇게 원단으로 지금 이렇게 만들어 입으신 거예요? 갈로.
네네. 물의 농도 그리고 날씨에 따라서 색깔이 약간 달라요.
그러면은 지금 바람이 너무 세요. 지금 태풍이 온다는데 지금 괜찮은 겁니까?
바다의 짠기가 해수가 올라오면서 색이 또 예쁘게 나오고 그리고 원단도 부드럽게 되니까 오히려 이런 날이 더 좋아요.
저렇게 바람이 부는 날이.
바람의 영향도 있군요.
예, 제주의 강한 바람과 강한 햇살에 이처럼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빛깔이 또 있을까요?
하얀 천에다 염색을 하면 이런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이거 깨끗하게 삶았어요, 거의 다.
아, 안녕하세요. 아, 감물이라고도 진짜 감을 따오셨네요?
네, 이게 제주도에 이게 제주산 떫은 토종감이에요.
오.
이걸로 염색합니다. 옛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했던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거 지금 저희가 지금 염색하려면 다 지금 빻아야 돼요?
네. 와야 돼요. <laughs> 근데 지금 한 8월 달에 저희가 염색을 하고 다 즙을 내놨습니다.
오!
그걸 가져서 염색을 하면 돼요.
아, 정말요? 그럼 여기다가 담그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요. 구석구석 잘 밟아줘야 염색이 잘 돼서 색깔이 잘 고와요.
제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 잘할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볼까요?
잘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해보게요.
네!
제주의 어머님들은 여름에 미리 풋감을 따서 음력 8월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부지런히 감물 염색을 하셨는데요. 깨끗이 손질한 옷감에 이 감물이 골고루 스며들게 정성을 다했습니다.
볼까요?
가만히 담그는 것보다는 네, 이 밟아줘야 색이 더 곱게 나오는데요.
유경 씨 힘 좀 써야 할 텐데.
제가 이 힘을 발휘해 봤습니다.
아이고, 진짜 잘해요. 여기서 계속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채용할게요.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흰 거를 넣으면 다 염색이 되는 거예요?
면 종류, 마 종류, 실크 종류들은 염색이 돼요.
그럼 저도 오늘 흰티 입고 왔는데 요것도 담그면 염색이 되는 거예요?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네.
아유, 제가 너무 속보이나요? 이 갈옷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부러 면티 입고 간 것 같은데요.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런가요?
그러면 이렇게 밟아가지고 요렇게 예쁜 갈옷으로 변신하는 건가요?
아, 네. 너무 잘 나와요.
좀 잘 어울리죠?
네. 오늘 그거 입고 가세요.
Yes! Yes!
<laughs> 오늘
Yes!
아, 이것도 선물로 주시고.
선물로 특별히.
여러분, 열심히 해서 제가 갈옷 한번 득템했습니다. 야!
그러니까 천연색이라서 부드럽네요.
잘하네요. 아유, 가로칠만 하네.
다 일일이 이렇게.
천연 염색이다 보니까 고운 감물빛을 내기 위해서 단계별로 손이 많이 가는데요. 이 부부가 함께 감물 염색을 한 지 어느덧 30년. 말없이 손발이 척척, 이 작업이 척척 이루어지더라고요. 부부의 손을 떠난 옷감들, 이제부터는 이 햇살과 바람이 필요합니다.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아니, 근데 밟으면 된다고 하셨는데 염색이 안 된 것 같은데요?
네, 햇빛을 쬐면서 한 3일에서 5일 정도 돼가면 색깔이 갈색으로 변해.
아, 이게 햇빛을 받을수록 변하는 거예요?
네.
아니, 근데 굳이 하얀 천 그냥 쓰시면 되지. 이렇게 염색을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아, 이게 옛날부터 제주도에는 여름만 되면은 감물 염색해서 입는 그런 대대로 내려오는 전통이 있어요. 집집마다 감 한두 그루 심어서 그걸 따가지고 아까처럼 밭이 나서 일내봤더니 땀띠가 안 나고 시원하고 땀 냄새가 안 나서 여름 옷으로는 진짜 좋아요.
어.
어쩐지 제가 아까 갈아입고 나서 열심히 밟았는데 땀 한 방울 안 나고 뽀송뽀송하게 일을 했거든요.
네, 그죠. 아무래도 아까하고 다르죠.
감물옷이 짱인 것 같습니다.
작용은. <laughs> 네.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군요.
네, 예나 지금이나 제주 사람들이 즐겨 입는 갈옷, 습기에 강하고 항균 향취작용이 탁월해서 피부가 민감한 어르신이나 아이들에게도 좋다고 해요. 감물염색은 시작일 뿐인데요. 이 할머니와 시어머니의 감물염색을 이어받아 갈옷을 만들고 다양한 상품을 직접 만들어냅니다.
아니, 뭐 순식간에 뚝딱 그냥 옷 한 벌이 완성이 됐어요.
예. <laughs> 예, 어때요?
어이, 멋있죠? 저 이거 밖에서 입고 다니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예. 한때는 우리가 이거 없어서 못 팔았어요. 그냥 가는 데마다 보이고 보였지. 전국 노래장에 보면 우리 모자가 꼿꼿이 보여요. 우리 어머니가 오일장에서 처음 팔기 시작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저희가 대중화를 시킨 건 저희가 대중화를 시켰어요.
어머니부터 3대 1위까지 이 수없이 많은 수상한 이력도 있지만 이 한결같은 빛깔로 전통을 이어온다는 자부심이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지금은 20대 딸이 가업을 물려받기 위해 공부 중이라고 해요.
여기는 그 갈옷 엄청 많이 입으셔가지고 보통 물질 오실 때는 그냥 이 바지 그냥 그렇게 입고 그렇게도
예쁘다. 바람.
아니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이 진짜 아름다운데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이렇게 전통을 이어나가다 보시면 좀 힘든 점 없으세요?
제주에 이제 떫은 토종감이 부족하거든요. 그 부족한 거를 저희 농장에 한 5,000평 부지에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
네, 전통을 이어서 맥이 끊어지지 않게 계속 연구 개발하면서 나가겠습니다.
오늘이 추석인데요. 이 제주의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나가시는 모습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이 오랫도록 이어가시기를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 이뻐요.
코로나19 때문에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오히려 가업으로 이어가기 위해 더욱 노력 중인 김두경, 조순애 씨 부부. 이 고운 감물 빛깔에 대한 뿌리 깊은 자부심으로 제주의 전통을 잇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아름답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였습니다.